비싼 돈 들여서 관리받기 힘드시죠? 이제 집에 있는 숟가락 하나로 얼굴 한번 펴보세요. 숟가락 마사지는 막힌 림프를 뚫어주고 뭉친 얼굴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줘서 깊게 파인 팔자주름을 펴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맨살에 하면 피부가 놀랄 수 있으니 집에 있는 오일이나 크림을 꼭 듬뿍 바르고 부드럽게 밀어주셔야 합니다. 매일 꾸준히 하시면 거울 보는 즐거움이 달라지실 거예요. 준비는 깨끗한 숟가락 2개, 페이스 오일 또는 수분크림이에요. 자, 시작하기 전에 손부터 깨끗하게 씻으셨죠? 이제 얼굴에 오일이나 크림을 아끼지 말고 듬뿍 발라주세요. 숟가락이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움직여야 피부가 안 상하거든요. 팁 하나 드리자면 숟가락을 따뜻한 물에 살짝 담갔다 쓰면 근육이 훨씬 잘 풀린답니다. 이제 숟가락의 둥근 뒷면을 얼굴에 댈 거예요. 코 옆 팔자주름 시작점에 딱 대고 살짝 힘을 줘서 광대뼈 아래를 따라 귀 쪽으로 천천히 주름을 다린다는 느낌으로 쭉 끌어올려주세요. 한쪽씩 5번에서 7번 정도 반복하면 입가가 팽팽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노폐물이 빠져나갈 길을 열어줘야죠. 귀 옆까지 간 숟가락을 그대로 목 옆선을 타고 쇄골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내주세요. 이렇게 해야 얼굴 붓기도 빠지고 안색이 맑아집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정성을 담아서 해주세요. 다 끝난 뒤엔 피부에 남은 크림을 톡톡 두드려 흡수시키면 끝! 오늘 참 잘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 보며 숟가락 하나로 10년 젊어지세요. 팔자주름 마사지 주의사항 체크해볼게요. 효과 보시겠다고 너무 세게 문지르시면 안 돼요. 피부가 빨개질 정도로 누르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아, 시원하다 싶을 정도의 힘으로만 부드럽게 다루세요. 크림이나 오일은 아끼지 마세요. 뻑뻑한 상태에서 문지르면 오히려 잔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미끄러지듯 부드러운 상태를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하루 한다고 바로 사라지진 않겠죠? 아침, 저녁 세안 후에 습관처럼 해보세요. 거창한 수술보다 매일 하는 3분의 정성이 훨씬 힘이 셉니다. 얼굴에 닿는 거니까 숟가락은 쓰기 전후에 꼭 깨끗하게 씻어두세요. 보관도 건조한 곳에 청결하게 하셔야 피부 트러블이 안 생깁니다. 팔자주름 마사지, 이것만은 알아두세요. 숟가락 마사지가 주름을 펴는데 정말 좋지만 한두 번 만에 마법처럼 주름이 아예 사라지는 영구적인 시술은 아닙니다. 뭉친 근육을 풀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스스로 좋아지게 만드는 건강한 관리법이죠. 병원에서 받는 시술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니까요. 과욕보다는 매일매일 나를 가꾸는 즐거운 습관으로 삼아보세요. 정성이 쌓이면 시간은 분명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겁니다.